뭐 또 궁금한 거 없어? 이십 년 후에다.
안녕하세요, 멘탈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품은 전화라는 매개체를 통해 시간과 공간이라는 주제를 스릴감 있게 전달해준 박신혜, 전종서 배우 주연의 넷플릭스 영화 콜 리뷰입니다.
아, 신기하네. 진짜 바뀌었네.
영화 콜은 코로나 여파로 인해 극장 개봉을 포기하고 넷플릭스에서 공개되어 상당히 아쉬운 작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방향을 알 수 없는 미스테리한 예고편을 통해서 기대를 한 번에 끌어모았던 만큼 꽤나 훌륭한 완성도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연출, 의상, 음향 등 신인 감독으로서 놀라울 정도의 미장센을 보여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같은 사연으로 넷플릭스에서 공개되었던 사냥의 시간 이후로 극장에서 온전히 즐기지 못해 안타깝다는 입장을 밝히며 리뷰 제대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영화 콜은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온 서연이 갑작스레 걸려온 낡은 전화기를 연결했다가 이십 년 전 과거의 시간대에서 같은 공간에 살고 있는 영숙과 대화하게 되며 두 사람은 서로 우정을 쌓아가게 됩니다. 현재와 과거를 연결해주는 전화기가 있었기 때문에 영숙은 이십 년 전에 죽은 서연의 아버지를 살려주고 서연은 영숙의 미래 모습을 알려주자 모든 상황이 뒤바뀌기 시작하며 발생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콜은 전화 한 통으로 이십 년의 시간차 속에 존재하는 두 사람이 만나 과거를 바꾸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통해 서스펜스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우선 영화는 이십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에 의해 행복한 생활을 지내지 못하고 있는 서연과 집안에 붙잡혀 학대를 당하면서 서연 못지않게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영숙의 공통점을 강조하며 친구를 사귈 틈도 없이 살아온 듯한 두 인물의 우정을 초반 삼십 분에 암울하게 그려나가며 작은 희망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로 과거의 운명을 바꾸기 시작하면서 시간과 공간이 실시간으로 뒤바뀌는 신비로운 연출과 이를 뒷받침해주는 시원하고 음침한 음향까지 더해지면서 영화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평생 누리지 못했던 과거의 행복을 누리는 수동적인 서연과 기나긴 고통에서 해방된 광기의 영숙이 서 있었죠. 그리고 감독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서연을 푸른색으로, 광기에 휩싸이기 시작한 영숙을 붉은색으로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연출에 있어서 배경의 색감을 아끼지 않고 드러내려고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영화들도 이러한 연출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겠지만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거의 모든 장면들이 인물의 얼굴과 연기력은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간다는 듯이 배경 색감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때문에 단순히 가만히 서 있는 상태로 이야기하는 장면에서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도록 다양한 방면에서 최대한 화면을 채우려고 신경 쓰는 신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나 하이라이트 씬이라고 할 수 있는 실시간 현실 개조 씬에서는 그 장점이 특히나 잘 드러나는 것 같아 연출 부분에서는 특히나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른 말로는 극장에서 큰 화면으로 느끼지 못했다는 게 진짜 한이 맺더군요. 한국 스릴러 영화라는 부분에서의 강점은 명확했지만 이것을 풀어나가는 영화의 설정에서는 많은 아쉬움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낡은 전화기는 어떻게 연결하는 것이고 현재의 공간이 실시간으로 변하면서 시간에 개입한 당사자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났는지를 기억 못하는 등 가볍게 초자연 현상으로 퉁치고 넘어가기에는 필요했던 설명이 매우 많이 부족했습니다. 특히나 서연의 자기 세뇌적 비밀과 영숙의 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반전 요소들 역시 제대로 된 묘사가 없다거나 은근히 허무하게 풀이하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아서 각각의 에피소드가 단순히 한 장면만을 위한 소재로 쓰였다는 아쉬움을 받았습니다. 뭐 그렇다고 일부 장면들이 필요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버릴 장면이 없을 정도로 깔끔한 스토리 구조를 보여주기 때문에 더욱 흥미로워질 수 있는 장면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주된 스토리라인에 집중하려고 했던 장점이 있었지만 그마저도 타임 슬립 장르의 오류가 드러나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흐름이 무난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건의 주도권은 영숙에게 있고 서연은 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두 주연의 비중이 갑작스레 기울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지라 서연에게 좀 더 인상적인 에피소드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너무 수동적이고 딱히 특별한 반전도 없기 때문에 그저 전종서 배우의 신개념 사이코패스 연기력이 돋보이는 영화로 마무리된 것이 결정적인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이런 사소한 거 하나로 사람 인생이 바뀐다니까.
현재는 타임 슬립 영화들이 그닥 흥미로운 시기는 아니지만 어떻게 풀이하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영화의 경우에는 뭐 때깔도 좋고 무난한 흐름에 칭찬을 받아 마땅하지만 깊숙이 파고들면 흔히들 말하는 용두사미에 가까워진다는 아쉬운 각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화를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메시지인데요. 단순히 오락 영화라고 할지라도 공감되는 요소들에 힘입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도 영화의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지만 대부분의 스릴러 영화에서는 그런 메시지들이 부족한 킬링타임 영화가 많아서 그냥 넘어가는 편이었는데 이 영화는 조금 달랐습니다. 영화는 끝없는 배신과 반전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스릴러 영화들에 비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 라는 메시지가 그럴싸한 스토리 진행 덕분에 보다 효과적으로 와닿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다만 이 흐름을 결말까지 이끌고 나가기 때문에 해피엔딩과 배드엔딩을 동시에 보여주는 방식은 오히려 독이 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한국 영화는 무조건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뻔하다는 입장이 많았던 만큼 새로운 시도였던 것은 인정하지만 정도가 너무 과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주인공보다는 엄마 역할에 더 몰입이 되기 시작하더군요.
동시에 메시지까지 흐지부지해지는 것은 덤인지라 강렬한 인상은 남겨줄 수 있지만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어쩌다 말을 하다 보니 단점에 대한 얘기가 더 많아졌는데 최근에 본 한국 영화 중에서는 정말 만족스러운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각본이 소화해내기 어려운 타임 슬립 소재를 다루는 만큼 설정 오류들이 보이긴 했어도 눈과 귀를 사로잡는 미장센과 몰입을 더해주는 각도, 그리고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력 덕분에 이 단점을 어느 정도는 커버해주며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나왔습니다. 뭐 스릴러를 좋아한다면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박신혜 배우와 전종서 배우, 그리고 이충현 신인 감독의 다음 작품들을 기대한다는 입장을 남기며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